Would be so scared.
만지지 말라고. 재호야, 여기 봐.
The monkey.
우리 일로 와봐. 엄청 시원한.
It's okay. It's not scary.
난 귀여워.
진짜 내가 확실히 확실히. 아, 이거 봐, 되게 신기해. 얘 봐, 얘 형아 찍는 거 봐봐.
아울로트리아 봐. 마.
Is Oopa Loopa a Pokemon?
아니.
Turtle. Turtle. Like our pet, isn't it? The one we had. Giselle.
물자.
Oh my. But what comes out to eat? Oh, look.
조금 더 컸잖아. 근데 우리 거.
What's in here?
어, 무서워. 반딧불이.
So big those ones, aren't they? Yeah.
귀엽다.
밀어.
이제 여기가 끝. 모두 모두 해요. 어, 이모! 아, 저기 금붕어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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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금, 금붕어 여기서 찍어야지.
Wow, there's so many. 너무 예쁘다. 꽃같이.
어, 너무 귀여워. 여기 개미도 있어.
만지면 큰일 나, 물어. 만지면 알러지 나.
이건
음.
예쁘네. 여기도 있어. 어, 여기도. 와, 여기 엄청 크다. 와, 이, 이, 자, 이거, 이거 도감에 등록해야겠다. 왠지 모르는 곤충이 도감에 등록됐다.